하루의 말씀, 오늘은 민수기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여기 아바림 산줄기를 타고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아라. 그 땅을 본 다음에는 너의 형 아론이 간 것 같이 너 또한 너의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너희 둘이 신광야에서 나의 명을 어겼기 때문에 그 땅에는 들어가지 못한다. 온 회중이 므리바에서 나를 거역하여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 너희들은 물을 터뜨려 회중이 보는 앞에서 나의 거룩한 권능을 보였어야만 하였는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것은 신광야에 있는 가데스의 므리바에서 물이 터질 때의 일을 두고 말씀하신 것이다. 모세가 주님께 이렇게 아뢰었다. 모든 사람에게 영을 주시는 주 하나님, 이 회중 위에 한 사람을 임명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백성 앞에서 나가기도 하고 백성 앞에서 들어오기도 할 것입니다. 백성을 데리고 나가기도 하고 데리고 들어오기도 할 것입니다. 주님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떼처럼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리고 오너라. 그는 영감을 받은 사람이다. 너는 그에게 손을 얹어라. 너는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를 후계자로 임명하여라. 너는 그에게 네가 가지고 있는 권위를 물려주어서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여라. 그는 상의한 일이, 상의할 일이 있을 때마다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가서 설 것이며 여호수아를 대신하여 엘르아살이 우림의 판결을 사용하여 나 주에게 여쭐 것이다. 그러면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 있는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총회는 그의 말에 따라서 나가기도 하고 그의 말에 따라서 들어오기도 할 것이다. 모세는 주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의 손을 여호수아에게 얹어서 그를 후계자로 임명하였다. 아멘. 과연 훌륭한 리더는 어떤 사람일까요? 모세는 훌륭한 리더의 전형적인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모세에게 있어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목전까지 이끌어온 것은 모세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므리바에서 있었던 일을 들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므리바에서 있었던 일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이후부터 끊임없이 불만을 토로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만과 불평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기도 하고 쓴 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은혜를 입었음에도 여전히 감사하기보다는 계속해서 불만을 표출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므리바에서 마실 물이 없다는 불평이었습니다. 모세의 입장에서는 매우 화가 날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불만들이 처음이 아니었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위를 내리쳐서 물을 냅니다. 그런데 그 일로 하나님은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모세에게 책임을 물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하나님의 결정에 아무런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새로운 리더를 세워주실 것을 구합니다. 즉 모세는 자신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많이 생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중 위에 한 사람을 임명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떼처럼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간청을 듣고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리더로 여호수아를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를 후계자로 임명하고 그에게 가지고 있는 권위를 물려주어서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여라 라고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사실 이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호수아를 자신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운다는 것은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회중 앞에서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영광스럽게 물러나는 것도 아닌데 자신의 후계자를 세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의 손을 여호수아에게 얹어서 그를 후계자로 임명합니다. 즉 모세는 자신의 상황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중요하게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 서운함이 있을 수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도 모세는 훌륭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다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를 통해 보여주는 훌륭한 리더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개인인 자신이 아닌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역할이 끝났음을 인정하고 자신의 뒤를 이을 후계자에게 리더의 권위를 세워줍니다. 즉 물러날 때를 알고 권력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 시대에 이런 리더가 우리 시대에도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